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허준혁입니다. 자, 오늘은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임대차 삼 법 개정안에 대한 내용인데요. 그 중에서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처음 적용되는 이 계약갱신청구권제와 그 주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 법률안입니다. 자, 우선은 묵시적 갱신이 이루어지는 그 시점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기존에는 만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였던 부분이, 자, 이제는 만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라고 바뀝니다. 자, 이것은 언제부터 적용되냐면요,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부터 적용되는 내용이에요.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주택 임대차에도 계약갱신 청구권이 도입이 됩니다. 자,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을 요구하는 경우에, 자, 정당한 사유가 없이는 이것을 거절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조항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시행 당시 존속 중인 임대차에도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봐야 될 것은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이후 최초로 체결하거나 갱신된 계약은요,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의 기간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는 일 개월 전까지 요구할 수 있는 거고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이후로 최초로 체결하거나 갱신된 계약부터는 이 개월 전까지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임차인이 희망하게 되면, 자, 임차인의 거주기간을 연장할 수 있지만, 자, 집주인이 만약에 임대차 계약 갱신 시점에 해당 주택에서 직접 거주하기를 희망한다면 이 갱신을 거절하고 직접 거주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 임대인이 만약에 거짓말로 갱신을 거절하게 되면 손해배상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임대인이 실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했으면서도 임차인이 요구한 갱신 기간 동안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목적주택을 임대한 경우 임대인은 갱신 거절로 인하여 임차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하도록 규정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계약 갱신 시에 임대료 증액 상한을 오 퍼센트로 하되, 자, 지자체가 지역 임대차 시장 여건 등을 고려를 해서 자, 조례로 달리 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더 낮게 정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계약갱신 요구권은 한 번만 행사가 가능하고요. 이때 갱신된 계약 기간은 이 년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셔야 될 게, 묵시적 갱신은 이 계약갱신 요구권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이미 묵시적 갱신을 한 적이 있는 임차인도 계약갱신 요구권은 또 행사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개정 법률에 따른 계약갱신 요구권은 그 행사에 명확한 의사표시를 하는 경우로 한정됩니다. 자, 그리고 이 법 시행 시에 계약기간이 일 개월 이상 남아있는 임차인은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이후 최초로 체결되거나 갱신된 계약은 만기 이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임대인이 계약 만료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기간에 임차인과 합의를 통해 이미 계약을 갱신한 경우에도 이 개정 법률 오 퍼센트 임대료 증액 상한 적용에 따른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를 하게 되면 임차인은 무조건 이 년을 거주를 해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자, 이 경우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으며 임대인이 통지를 받은 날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합니다. 자, 물론 이 삼 개월 동안 임차인은 월세를 지불을 해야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번에 개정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관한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질문 남겨주시면 또 한번 정리를 해서 보충 영상으로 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